안녕하세요. 여기는 다보아입니다. 요번 시간에는 EJ모델 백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메라 영상이 이렇게 나오는 거는 실시간 화면입니다. 실시간 화면에서 움직임이 있는 것만 저장을 하게 되는데 그 저장을 하는 걸 보는 내용을 재생이라고도 합니다. 검색이라고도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요 USB가 있습니다. USB를 갖다가 준비를 해가지고 지금 우리 녹화기 뒷면에 보면은 USB를 꼽는 USB 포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한 개는 마우스가 현재 꼽히가 있고 여분 있는 한 개에다가 이렇게 꼽아 놓습니다. 미리 꼽아 놓고, 그리고 이제 마우스 움직여 가지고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눌리기 전에 먼저 지금 상태는 녹화기에서 요렇게 직접 연결된 모니터에 지금 RGB 선으로도 연결을 할 수가 있고 HDMI 선으로도 연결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현재 RGB 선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녹화기에 직접 연결된 모니터에서 이렇게 백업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됩니다. 자, 먼저 마우스로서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오른쪽 그 밑 하단에 아이콘들이 뜨는데 맨 왼쪽에는 메인 메뉴, 안내, 뭐 가이드겠죠. 요 세 번째가 플레이백 재생입니다. 요 재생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보고 싶은 날짜를 이걸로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면은 16년 2월 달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2월 달에 2를 클릭을 합니다. 2월. 그러면은 이렇게 2월 달에 클릭을 하면 2월에 이렇게 저장된 영상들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쪽에 맨 이 바가 0시에서부터 24시간입니다. 자, 0시에서 24시간인데 마우스가 움직여지지 않을 때는 왼 하단에 화살표 우측으로 보는 방향 말고 한 번, 두 번, 세 번째 네모 버튼이 있습니다. 요 네모 버튼을 클릭을 하고 항상 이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14시부터 17시 사이에 녹화된 영상들이 있는데 16시 30분 정도를 갖다 이렇게 클릭을 하면 16시 30분 때 영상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나타나는데, 자, 그러면 2번 채널을 갖다가 녹화하고 싶다 할 때는 2번 채널을 클릭을 합니다. 이렇게 2번 채널을 1번, 2번, 3번, 4번 채널입니다. 2번 채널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는 우측 하단에 화살표 깔린 모양이 있습니다. 요걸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는 16시 22분, 23분, 뭐 24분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움직임 감지기 때문에 데이터가 조금씩 조금씩 저장이 되어 있는데 백업 받을 그 내용을 갖다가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고 다시 우측 하단에 화살표 버튼 엇갈린 방향 말고 그 위에 화살표가 이렇게 싹 꼬랑대기처럼 되는 거, 요걸 클릭을 합니다. 화살표 엇갈린 거 두 개 말고 그 위에 있는 버튼입니다. 요걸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백업 창이 뜹니다. 그럼 요걸 클릭을 하고 백업을 delete 밑에 위에서 두 번째 백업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요 앞에가 체크가 다 돼 있는가를 확인하시고 바로 여기서 스타트 하시면은 여기 우측 하단에 지금 백업이 되고 있죠. 이렇게 백업이 되고 있다는 표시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요 백업이 다 되면 오케이 백업, 오케이를 눌리면 백업이 다 된 겁니다. 자, 요번 시간에는 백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기는 다보아입니다. 여기는 다보아입니다. 예.